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황교안입니다. 가가호호 공명선거 대한당, 이런 당을 아십니까? 공명선거 최고의 전문가들이 모인 비례정당이 생겼습니다. 당 이름이 가가호호 공명선거 대한당입니다. 당 대표는 민경욱 전 의원과 이석인 대표입니다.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 사일오 총선 이후 사 년 동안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많은 애국 시민들이 아스팔트에서 부정선거 척결을 외치면서 싸워왔지만 아직도 부정선거 세력들이 건재합니다. 그러나 중앙선관위의 선거 조작 범죄는 반드시 만천하에 드러나 처벌받는 날이 꼭 오고야 말 것입니다. 비례정당인 가가호호 공명선거 대한당의 활약을 기대합니다. 대한민국의 공명선거 시스템을 정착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으리라고 기대합니다. 국민 여러분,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